작년부터 가상화폐에 대한 관심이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사람들의 관심만큼 다양한 형태들의 가상화폐들이 등장하고 있는데 요즘 사람들에게 착한 가상화폐가 주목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 화면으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최근 착한 가상화폐로 불리는 것이 있다고 합니다. 도대체 무엇이기에 착하다는 별칭이 붙은 건지, 사람들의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 이유는 무엇인지 개발사를 직접 찾아가 봤습니다.
착한 코인은 인간 본위제 코인입니다. 착한 코인은 금본위제 혹은 은본위제, 달러 기반 기축통화와는 좀 차이가 있어요. 저희 착한 코인은 희소성 가치를 추구하거나 시장에서 어떠한 그 가치 형성을 위한 작업을 하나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착한 코인은 인간이 가지고 있는 그 본질인 그 신성한 피에서부터 시작한다는 그것에서 헌혈의 기본 단위인 일 유니트 사백 씨씨를 궁극적으로 이제 일 코인의 가치를 추구한다는 것이라는 목표를 가지고 있어요. 저희는 인간이 인간답게 살기 위해서 인간의 본성이 선하고 나쁘고를 떠나 선행을 추구해서 모두에게 때 이로운 그 홍익인간 정신을 이제 구현하고자 하는 것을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베트남, 벨리즈에 회사를 두고 있는 다양한 가상화폐를 개발하고 있는 회사. 오랜 연구 끝에 인간 본위제 코인을 개발했다고 하는데요.
비트코인 처음 세상에 소개가 된 게 이천구 년 일월 달이에요. 당시에 저는 국가 소프트웨어 마에스트로 과정에 멘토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 멘토 과정에서 제가 처음으로 블록체인 관련된 기술을 소개하였고요. 당시에 또 제가 추가적으로 국책과제로 실행했던 것이 가상의 지구라는 공간 위에서 어, 대용량 광고 시스템을 하는 그 기술을 당시에 그 여러 멘티들과 함께 기술을 개발하고 있었거든요. 이 두 가지 기술이 한 십 년 정도라는 기간을 묵혀서 착한 코인이라는 어떤 기술의 기반이 된 것입니다.
이천구 년 우연히 알게 된 익명화폐라는 것에 굉장히 놀랐다는 정승일 대표. 여기에 흥미를 가져 인간의 피를 기반으로 한 코인에 대해 연구를 하고 강의도 진행했다고 합니다.
익명화폐에 대해서 흥미로운 주제라고 생각하고 주변에게 얘기를 많이 하였어요. 당시에는 많은 사람들이 어? 이게 뭐지? 이런 좀 어리둥절한 반응을 하던 시기였어요. 저는 확신이 좀 강했지만 어, 사람들에게 이야기할 때마다 느끼던 건 이 사람들이 어, 저에 대한 생각이 좀 비정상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았어요.
가상화폐에 대한 개발이 소명이라는 생각으로 고민과 연구를 거듭했다고 하는데요. 그 결과 인간 본위제 코인을 만들어냈다고 합니다.
제가 개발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개발자들이 그 적이 누구냐 이거죠. 개발자의 적은 개발자 자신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항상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는 것을 두려워하면 안 되고, 자기가 항상 어떤 오류에 빠져 있는지를 저는 항상 되돌아보게 하는 걸 하고 있어요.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떤 그런 관성을 버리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두 번째로, 대한민국에서는 그 세계적인 아이티 기술이 나올 수 없다라는 어떤 아이티 사대적인 생각이 만연해 있습니다. 이건 사실이고요. 그래서 저희 이 착한 코인은 바로 이런 어, 생각, 대한민국에서도 세계적인 아이디어와 세계적인 기술이 나올 수 있다. 이런 가능성을 한번 열어보고 싶습니다. 한번 도전해보고 싶습니다.
지난 구월 코인 채굴이 시작된 인간 본위제 코인, 십일월 초 전자화폐 체인 네트워크 서비스를 함께 시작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착한 코인이라는 별칭답게 아이씨오를 진행하지 않아 투자 위험도를 낮출 뿐만 아니라 씨피유 기반의 피오더블유 채굴로 누구나 무료로 채굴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착한 코인 블러드 지갑 사이트에서 채굴 프로그램을 다운받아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채굴 프로그램은 누구나 쉽게 이용 가능하며 모바일 버전으로도 이용 가능합니다.
기존 코인 유저는 물론이고 가상화폐에 대한 관심을 가진 사람들이 집중하고 있는 상황.
착한 코인 블러드의 도입은 블록체인 기술 활용의 가능성을 보여주는 극대화된 실험실이 될 거예요. 그 가능성은 모든 개발자에게 영감을 주게 될 것입니다. 광고비를 투명하게 사용할 수 있는 장이며 최소한의 전기를 사용하여 가장 많은 사람들이 참여하는 채굴 네트워크를 제공할 것입니다. 해당 네트워크는 모두에게 공개되고 블록체인 안에 세금계산서를 보내거나 문서를 송달하고 특허의 선형성을 판별하고 공인인증을 담당하게 될 수 있습니다. 쉬운 사용법을 공개함으로써 누구나 무료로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하고자 하는 모든 산업군에서 쉽게 이용할 수 있게 되고, 스마트폰이 보급되어 엄청난 패러다임의 구조를 겪은 것처럼 블록체인 기술이 보급되는 어떤 현상을 겪게 될 것이고, 이로 인해서 패러다임 구조의 변경을 우리는 느끼게 될 것입니다.
화제의 중심이 되고 있는 착한 인간 본위제 코인. 다양한 장점으로 인해 가상화폐 유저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을 것이라 기대됩니다.